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슈와 화제입니다. 정부의 의대 정원 확대 방침에 따라서 군산대의 의대 신설 여론이 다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일어났다가 무산됐던 군산대 의대 신설 움직임이 이번에 다시 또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군산에서는 의대 신설이 절실한 현안이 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연성 군산대 부총장님으로부터 군산대 의대 신설이 왜 필요한지, 그리고 그 전망은 어떤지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부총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자, 이제 정부의 의대 정원 확대 방침이 아주 떠들썩하게 발표가 됐습니다. 지금 현재 뭐 상당한 시간이 지났는데, 에, 현재 지금 구체적으로 어떻게 추진되고 있는지 우선 정부의 동향을 먼저 설명을 해 주십시오.
예, 지금 음, 의대 정원 확대 방침을 정부에서 공식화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지방에 있는 각 대학들이 들썩거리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제 이천육 년에 저희 의과대학 정원이 삼천오십팔 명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천육 년에 이제 한번 제주대학을 마지막으로 증원되고 이제 지금 동결돼 있는 상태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의사 수는, 어, 상당히 좀 부족한 상태입니다. 이게 사실 또 그 전에 돌이켜보면 이천 년에 예, 의사와 약사, 의학 갈등이 좀 있으면서 그 조정을 할 때 그때 오히려 의사 그 의대 정원을 십 퍼센트 더 줄인 적도 또 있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서남대가 이천십팔 년에 최종적으로 이제 폐교가 되면서 사십구 명 의대 정원은 지금 이제 전북대와 원광대학으로 지금 나눠서 가 있는 상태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꽤 오랫동안 동결돼 있고, 어, 그래서 정부 입장에서도, 어, 이렇게 하면은 지금 오이시디 평균에 한참 못 미치기 때문에, 에, 급하게 증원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방침을 밝혔고, 저희 대학은 이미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꾸준하게 의대 그 설치를 정부에다 계속 요구해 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이 굉장히 좋은 기회다라고 해서, 어, 유치하기 위해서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구십오 년부터 계속 의대 신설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가진 게 지금 군산대의 상황입니다. 그게 상당히 이제 숙원 사업이 됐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군산대의 숙원 사업이 될 뿐만 아니라 이제 지역의 숙원 사업이 이제 된 상황인데요. 어, 지금 이제 이러다 보니까 지역에서도 어, 상당히 이번에야말로 군산대 의대가 신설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고, 어, 거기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 여론들이 좀 분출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어떻게 이 지역 여론은 파악하고 계십니까?
예, 지금 지-, 어, 지역에서는 이제 도민들께서 뭐 굉장히 많이 이 격려를 해주시고, 어, 이번 기회에 어찌됐든 군산대학교에 의과대학이 설립되길 바란다라는 게 대체적인 이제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전북대의 그 백사십이 명 정원이고요.
네.
원광대 구십삼 명 정원인데 실제 요거는 이제 그 서남대 것이 이제 보태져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지역 내에서는 어, 우리가 이제 이미 두 개 대학이 있지만은 사실 전라북도 입장에서는 어, 고급 인력을 지역으로 유치할 수 있고 지금, 지금 이제 두 대학이 있지만 두 대학이 이 지역의 의료를 완전히 책임질 수 있냐, 저희들은 그렇게 보고 있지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 두 대학에 입학하는 그 학생들의 상당수가 졸업 이후에 지역에 남아서 지역의 공적인 임무를 다하지 않고 다시 외지나 특히 수도권으로 가는 상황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걸 제재할 어떤 그 장치도 마련되어 있지 않는 거죠.
네.
지금 와서 그, 그런 장치를 만들 수도 없습니다. 지금 이미. 그렇기 때문에, 어, 두 대학의 역할은 그대로 필요한 거고, 어, 거기서, 어, 지역의 의료 체제를 위한 공적인 임무를 다할 수 있는 의대는 또 필요하다.
네.
이렇게 봐서 지금 저희 군산대학뿐만 아니고, 어, 지방에 있는 이제 타 지역에 있는 몇 개 대학이 정부에다가 공동으로 이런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네, 공동으로, 공동으로 요구할. 그러니까, 어, 지금 뭐 군산대, 아니 저기 전북대와 원광대 의대는 현재 상태로 자유스러운, 어, 그 앞으로 그 의대 졸업 후에 에, 과정을 마친 의사들이 에, 진출할 수 있는 뭐 확대는 그대로 두고, 군산대 의대는 말하자면 공적인 역할, 지역의 어떤 의료 체계에 봉사하는 지역의 어떤 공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어떤 제한을 두는 방식으로 그러면은 진행되고 있는 겁니까?
예, 저희들은 좀 이제 지역에 기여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국가의 좀 어려운 부분을, 어, 저희 군산대 의대가 맡아서 감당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지금 늘 나오는 얘기가 지역의 중증 환자, 심혈관계, 뇌질환계, 그다음에 이제 응급 환자 이런 부분이 이제 부족해서 항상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어, 또 그런 분야하고 이제 또 특수한 분야들이 있거든요. 지금 코로나를 거치면서 저희들이 심각하게, 야, 이게 감염 또 역학조사 이런 것들, 왜냐하면 이게 이제 역학조사관 같으면은 이제 의사가 담당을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이제 큰 이익이 없는 거기 때문에 많은 지금, 지금 의과대학 졸업생들 중에서는 누구도 거기를 안 가고 싶어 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도 감당을 해야 되는 것이 있고, 어, 요새 뭐 중증 외상이라든지 많이 언론에 많이 나오는 게 소아외과 같은 거, 이런 부분들도, 어, 큰 뭐 수익이 없는 걸로, 어, 의료계에서는 보고 있기 때문에 그쪽을 지원자가 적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네. 그러니까 이제 그야말로 어, 시급하게, 긴급하게 골든타임을 어, 지켜야 하는, 확보해야 하는 그런 분야랄지, 감염병 분야랄지, 이런 분야에 특화된 그런 그 과목에 대해서 이제 군산대가 특화를 하게 되면 신설할 수 있는 그런 어, 방향이 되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사실 그 정부에서도 어, 삼천오십팔 명 가지고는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예, 늘려야 된다 해서 이미 지난 정부인 이천이십 년에 어, 사백 명을 증원하기로 내부적으로 결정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때 의, 의, 뭐 의사단체가 아주 반대, 반발이 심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 사백 명씩 대개 이제 그것도 십 년 한시적으로만 운영하겠다. 뭐 말이 좀 안 되지만은 그래서 뭐, 어, 좀 증원을 하겠다 이렇게 했는데도, 어, 의료계 반발이 심해가지고, 어, 이게 이제 유야무야 되고 말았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지금 의대를 만들어도 그 의대 출신이 의료 현장에 투입되는 데는 최소 십 년이 걸리기 때문에 굉장히 늦은 거거든요.
네.
우리가 십 년 동안은 지금 이 늘린다고 해서 지금 현재 의사 수가 늘어나는 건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의대가 대대적인 증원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의대 정원 확대 뭐 필요성, 이것은 뭐 그 국민 전체적으로 여론조사를 해보면은 거의 뭐 칠십 퍼센트 이상이 예, 이렇게 찬성을 하고 있는 그런 사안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제 군산대 의대 신설이 이제 부총리께서 말씀을 해주셨지만, 어, 구십오 년부터 쭉 그 신설을 위한 여러 가지 노력도 하고, 어, 이렇게 이제 의사 증원이랄지 의료 현실에 대한 어떤 이슈가 생길 때마다 군산대 의대 에, 신설의 어떤 여론이 계속 있다가 또 잠잠해졌다가 다시 나타난 그런 현상이 반복되고 있, 있습니다. 이번에는 어떻습니까? 좀 에, 신설될 어떤 그 가능성, 전망을 지금 어떻게 보십니까?
저희들은 굉장히 그 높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어, 흔히 그 지방 소멸, 그다음에 이제 수도권 집중, 이게 이제 국가적인 난제지 않습니까?
네,
이걸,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지역의 정주 여건을 굉장히 높여야 되는데, 그 중요한 게 이제 교육 여건이 좋아야 되고, 또 하나는 의료 여건이 좋아야 되거든요.
네,
지금처럼 빅파이브니 뭐니 해가지고 우수한 병원, 우수한 인력이 전부 수도권에 있으면 누구든지 지방에서 안심하고 생활 영위하고 싶지가 않거든요. 다 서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역 의료 체계는 이런 그 지방 소멸과도 직결되고 정주 여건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 이거, 이 문제를 등한시하면 안 되고, 어, 그래서 어, 저희 군산대뿐만 아니고 아마 몇 개 신설을 원하는 대학들이 있습니다.
네.
저는 동시에 같이 신설이 돼야 된다. 저희 대학은 이렇게 보고 있고, 의과대학 하나를 설립하는 데는 굉장히 많은 비용이 들기 때문에 아, 이것을 지금 어, 영세한 지방에 있는 사립대학에서 감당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요구하는 지방대학들은 전부 다 국립대학입니다.
네.
왜냐하면 이제 국립대학은 그래도 결국 국가가, 아, 국가의 기관 어떤 그 인프라로서의 의료체계, 그래서 어, 국가에서 책임지고 의료인을 길러내는 이런 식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생각하는 것은, 어, 지역에서 최소 십 년 이상 근무할 수 있는 조건을 내걸고 학생을 좀 모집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역 제한, 네.
예, 예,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는 그 친구들한테 대해서 국가와 그다음에 이제 지역에 있는 시와 도, 그다음에 저희 군산대학이 재원을 마련해서 전액 무상으로 교육을 시키고, 대신에 아주 양질의 교육을 시킨 다음에는 지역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역적으로도 제한을 두고, 그다음에 분야도 어, 다른 이제 일반 지금 현재 있는 의대생들이 꺼리는 분야를 선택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지원하고, 그래서 의료 체계를 완성시켜 나갈 생각입니다.
을 걸어, 걸고. 네. 네. 에, 이제 여러 가지 이런 조건을 갖추어서, 어, 이렇게 하게 되면 나름대로 이제 정부 결단에 따라서, 어, 의대 신설, 특히 이제, 에, 신설을 원하는 대학들하고 같이 공동으로 이런 건의를 하게 된다면은, 에, 조금 정부가 결단을 할, 결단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조건이 성숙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봐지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지금 그 가까이 있는 이제 충남의 이제 공주대학교, 저희하고 여건이 비슷하거든요.
네.
그다음에 이제 밑에 있는 전남의 목포대학교, 순천대학교, 경상남도에 있는 이제 창원대학교, 경상북도에 있는 안동대학교, 뭐 이런 대학들이 저희 군산대학하고 유사한 시기에 설립이 돼서 유사한 과정을 거쳐서 지금 종합국립대학이 되어 있는 데들이거든요.
네. 네. 네.
이런 데들이 지금 그 각 지역들 보게 되면은 다 군산, 익산 비슷하게 중소도시면서 그 인근의 의료체계가 굉장히 어려운 대학들이에요.
네.
그래서 이번에 정부에서 좀 결단을 내려서 이런 대학들의 신설을 좀 허용해주면, 어, 지방이 전국적으로 동시에 좀 살아갈 수 있는 좋은 여건이 만들어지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에, 그러면은 이제 과연 이제 군산대 의대가 신설을 어느 정도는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부총리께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래도, 어, 지역의 이제 의료 현실을 보게 되면, 에, 아무래도 이제 의료 진료를 받는데 불편한 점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아까 말씀하신 골든타임이 필요한 분야랄지, 에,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의대 에, 의료인들이 꺼리는 분야랄지, 이런 분야를 특화시키는 방향으로는 한다는 이런 데에 대한 어떤 주민들의 어떤 필요성, 이런 것들이 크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 지금 이제 오이시디 평균이 천 명당 삼 점 사 명 정도라고 그래요. 한 이, 삼 년 전 통계인데, 이제 이제 우리나라는 한의, 한의사님들까지 포함해서도 이 점 사 명이거든요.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오이시디 국가들 중에서 저 밑에 있는 국가가 아니고 이미 경제력이 세계 십 위권에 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이런 걸 생각하면은 평균 이상이 돼야 되는데 평균에도 지금 한참 못 미치기 때문에, 그럼 이제 이게 전국적으로 다 그러냐? 그렇진 않아요. 수도권은 충분합니다.
네.
지방이 이제 어려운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태로 이제 계속 가는 거는 아주 안 좋고 수도권 쏠림 현상만 이제 가속화시킬 뿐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들은 뭐 지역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그런 그 어려운 부분, 여러 가지 그 좀 수익에서 좀 그 수익이 크게 많이 나지 않는 그런 부분들에 담당할 수 있는 의사를 양성해야 된다는 거고, 또 한 가지 저희 군산대학이 이제 생각하고 있는 게 요즘 뭐 이제 정치권에서 화제의 인물이 이제 인요한 국민의힘 혁신위원장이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분이 이제 어, 할아버지 때부터 우리나라에 와서 의료 선교를 해서 지금은 어, 할아버지가 이, 세웠던 그 세브란스 의대에서 교수를 하고 계시잖아요, 지금. 그죠?
네.
예. 그럼 이제 저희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는 어, 이미 이제 이주민이 상당히 많아지고, 그럼 이주민 담당뿐만 아니고 이제는 어, 동남아시아를 비롯해서 아프리카, 아메리카까지 나름대로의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어, 세계에 대해서 책임지는 여러 가지들도 필요하다. 이제 이런 걸 누가 감당할 것이냐. 예. 그래서 이제 저희 군산대학은 그런 여러 가지를 많이 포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런 이제 의료에서 이제 소외받고 있는 분야들, 그리고 어, 그야말로 긴급하게 에, 진료가 필요한 그런 분야들, 그리고 지역의 현실에 부합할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을 갖고서 어, 이렇게 주민들의 어떤 진료, 지역 의료 진료 체계를 만드는데 군산대 의대가 신설이 돼서 어, 그렇게 봉사를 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이렇게 이제 의사가 이제 이렇게 부족한 시점에서 특히 이제 의대 신설의 필요성이 이제 늘어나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군산 같은 경우는 지금 군산 전북대 병원 이것이 지금 추진되고 있고, 어, 지금 뭐 군산시의 계획을 보게 되면은 내년부터는 이제 착공을 하게 될 거다, 이런 계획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군산대 의대하고 군산 전북대 병원하고 좀 지역에서는 좀 중복되는 것 아니냐, 막 이런 지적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군산대 의대 신설과는 어떻게 조화할 수 있겠습니까?
어, 저희가 이제 그 의, 의과대학이라는 교육기관과 그다음에 이제 필수적으로 따라는 오지만은 대학병원이라는 것과는 사실은 이제 두 개는 구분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 대학은 이제 교육부의 소관이 되고 지금은 대학병원은 정부 방침은 보건복지부로 소관을 넘긴다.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맞죠.
네.
병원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 있어서 저희 그 의과대학을 설립하면서 어, 매머드 국립병원을 함께 설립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 굉장히 그 국가의 재정적으로도 어, 큰 부담이 됩니다.
네.
거기도 신설이 뭐 어, 군산대 하나 정도가 신설이 된다 하면은 우리 정부에서 충분히 감당할 수 있지만은 전국에 동시에 신설 대학이 대여섯 개가 늘어난다. 각 대학마다 어, 그런 그 대형 병원을, 어, 대학병원을 설립한다는 건 이제 국가 재정에도 부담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것은 이제 순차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그런 점에서 저는 군산대학이 다른 지역보다 굉장히 경쟁 우위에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지금 다른 지역은 목포, 순천, 공주, 안동 어디도 우리 군산대처럼 바로 인근에 국립대학병원을 설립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 데가 없어요, 지금.
네.
군산대학만 바로 군산대학 옆에 전북대 의대 분원을, 어, 전북대 의과대학 병원 분원을 설립하는 걸로 지금 몇 년 전에 이미 확정이 돼서 내년부터 착공에 들어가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이게 잘 됐을 때는 같은 국립대학끼리 그 병원을 공유하면서 우리 이 군산대 의대 학생들의 실습 장소로 쓰는데 굉장히 좋은 기회가 아닌가. 그래서 저희들은
오히려 더 그것이 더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겠다는 거죠.
훨씬 경쟁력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정부를 설득할 때에 타, 타 지역에서는 그런 병원도 한꺼번에 같이 지어달라고 해야 되겠지만은 저희들은 병원은 상황을 봐서 천천히 지어나가도 됩니다.
네. 네.
의대부터 설립해주면은 저희가 실습할 장소는 충분히 이미 확보가 돼 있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지금 어, 전라북도가 의료 역사가 상당히 깊습니다. 지금 남원 의료원이 가장 오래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군산의료원이 오래됐는데 둘 다 도립병원이지 않습니까?
네.
이 둘 다가 역사가 백 년이 넘어요. 그래서 저희 군산대학은 지금 전북대 병원, 군산병원을 활용할 뿐만 아니고 군산의료원과 남원의료원까지를 저희가 책임지고 충실하게 예, 서포트 해가지고 어, 지금 뭐 군산뿐만 아니고 남원 같은 데도 굉장히 그 의료가 취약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쪽도 어, 저희가 어, 그, 그 서남권, 음, 전북 서남권 내지는 지리산권의 타 지역까지도 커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원해 나갈 생각입니다.
네. 네. 에, 말하자면 군산에 있는 그런 그 군- 전북대 병원의 군산 분원 그리고 군산의료원까지도 같이 예, 협력할 수 있는 어, 그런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오히려 그것이 경쟁 요소가 아니라 경쟁력을 확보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또 이제 전라북도가 추진을 하고 있는 남원 공공의대 설립, 이것도 말하자면 군산대 의대 신설이면 이번 기회에 그러면 한 지역에 두 곳을 어, 어, 신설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인데, 에, 남원 공공의대는 이제 의과대학원을 갖다가 만든다는 것 아닙니까? 그걸 계속 지금 전라북도가 요구를 하고 있고, 그러면은 이 공공 남원에, 아니, 저기 도내에 두 개의 의과대학이 신설돼서 정원이 이제 많아지는 거가 되는데, 이럴 경우 정부를 좀 설득하는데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 논리가 좀 충돌되지 않을까, 이런 우려도 있습니다.
예.
이건 어떻게 예, 조화를 할 수 있겠어요, 있겠습니까?
예, 저희가 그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그 부분입니다.
네,
이제 남원 시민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서남권에 계시는 도민들께서 굉장히 그 서남대 의대가 폐교되고 나서 줄기차게 숙원 사업으로 요구를 했거든요.
네,
예, 국회에 가셔서 그 남원 시의원님들께서 삭발투쟁도 하시고 여러 가지를 많이 하신 그 고생을 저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그 남원과의 뭐 어떤 경쟁을 해서 뭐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된다 이런 생각은 전혀 없고요.
네,
어, 당연히 같이 가야 될 건데 다만 이제 한 지역에 두 개의 의과대학을 동시에 신설해 줄 수 있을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 이제 어려운 문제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 이제 시작은 안 했지만, 왜냐하면 남원에 계신 분들의 그 의견을 존중하고, 어, 그분들이 오랫동안 뭐 해오신 게 있고, 또 저희 군산대학도 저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했으니까 근 뭐 이십 년 가까이 의대 설립에 대해서 줄기차게 요구를 하고 있고 하니까 저는 서로가 만나서 같이 그 살아나갈 수 있는 상생의 방법을 찾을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조만간에 저희가 좀 찾아뵙고, 어, 남원 지역과 어떻게 하면은 상생할 수 있을까 이런 걸 협의를 해나갈 생각입니다.
네, 네. 남원 지역과는 이제 공공의대 에, 그런 부분과는 어, 상생 방안을 좀 찾아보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제 어쨌거나 이제 정책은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제 속도가 어떻게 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좀 늦어질 수도 있고 빨라질 수도 있고 이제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근데 지금 구십오 년부터 계속 지금 군산대는 의대 신설을 위해서 노력을 해왔는데, 에, 그때마다 아, 좀 여러 가지 그 상황이 맞지 않고 또 국가 정책이 또 중단되는 그런 상황이 있으면서 하여튼 무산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번만큼은 좀 어떤 성사를 하기 위한 어떤 면밀한 계획, 물론 이제 국가 정책이 계속 추진돼야 되겠죠. 어, 이 대학 내에서는 그만큼 상당히 그 철저하고도 면밀한 그런 계획이 있어야 될 텐데 지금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어, 저희 그 지금 대학 내에서는 뭐, 어, 이제 추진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이제 가동 중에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여기에는 음, 우리 대학에 계시는 구성원뿐만 아니고, 어, 지역의 의료인, 그다음에 이제 예, 지역의 이제 의원님들 이렇게 같이 지금 참여해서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어, 우리가 사실은 뭐 이제 학내에서도 찬반은 늘 있어 오거든요.
네,
왜냐하면 이제 의대 설립을 하게 되면은 그만큼 많은 그, 어, 군산대학교의 자원이 예, 그쪽으로 이제 쏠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려하는 교수님들이 또 항상 계십니다. 그래서 어, 자, 저희가 잘 설득해 나가야 될 문제고요. 지역사회에서도 또 의료인들께서는 어, 이걸 또 이제 또 다른 시각으로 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예, 그분들과도 또 계속 또 토론하고 간담회를 열어나갈 계획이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뭐, 어, 우리 그 도민들 대상으로 공청회도 어, 계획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문가를 초청해서 어, 강의, 이 당위성에 대해서 강의를 듣고 어, 주민들과 같이 토론하는 이런 것들도 저희가 연내에 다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 이제 에, 지역 내에서 여론을 다듬어가는 그런 과정, 뭐 의견 수렴 과정이 되겠습니다. 이제 또 하나는 이제 이 지역에서는 이제 군산대 의대 신설이 이제 필요하다는 게 이제 에, 지역의 수건 사업이 될 만큼 지금 확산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 군산시는 물론이고 이제 전라북도도 같이 협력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역시 이제 도 단위 기관으로서 도의 정책으로도 이것이 추진이 돼야 더욱더 이제 힘을 받게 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전라북도하고는 어떤 협력할 수 있는 어떤, 어, 방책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이제, 어, 도내에서 지금 이제 이미 이 기존 의대가 두 개가 있고 또 남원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저희가 에, 접근하는 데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에, 그렇지만은 이제 전라남도 같으면 이미 도민 백만 명 서명을 받아서 의대 설립해달라고 정부에다 요청한 지가 꽤 오래됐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전라남도는 사실은 이제 지금 전라남도가 가장 강하게 요구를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전라남도에는 의대가 없다 이런 논리거든요.
광주에는 있지만, 네.
근데 이게, 이게 이제 이렇게 따지기로 하면은 광역권으로 이 의료 체계를 봐야지 광주가 지금 광역시로 따로 떨어져 나갔다고 해서 전남 지역에는 의대가 하나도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충남 지역에도 의, 대전에 다 의대가 있지 충남 지역에 의대가 없다 이런 논리를 자꾸 가져가거든요.
음.
그러면 광역시가 없는 저, 전라북도 같은 데는 늘 이제 손해를 보게 되는 거라서 지금 의사 수도 보면은 어, 전남이 굉장히 열악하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광주랑 같이 놓고 보면 그렇지가 않아요.
네. 네.
대전도 충남이랑 같이 놓고 보면 그렇지도 않고 경상북도도 대구랑 같이 놓고 보면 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경상남도도 부산이랑 같이 놓고 보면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뭐 이래 열악한 데는 전라북도 열악하거든요. 그래서 막 그런 차원에서 저는 어, 전라북도와 그다음에 도의원님들, 지역 정치권, 우리 도민들께서 그런 그 좀 넓은 시각으로 전라북도의 의료 체계가 굉장히 그 타 지역에 비해서 좀 어렵다라는 상황을 좀 이해해 주시고 이번 기회에 군산대 의대 설립에 적극적으로 좀 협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뭐 우리 전국적으로 보게 되면 광역적으로 보면은 오히려 전북이 의료 현실이 뭐 부산, 경남, 그리고 광주, 전남, 대구, 경북보다도 오히려 열악한 상황이다.
그렇습니다.
네, 그런 점에서 군산대 의대 신설이 필요하다.
예.
뭐 이런 말씀입니다. 어, 이제 결국은 이제 정부가 결정할 것 아니겠습니까? 네, 이제 그렇게 되면은 정부를 설득할 수 있는 논리, 예, 그리고 어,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어떤 인적 네트워크가 중요하지 않겠어요? 뭐 군산대는 이런 점에서도 많이 준비를 해야 될 텐데요.
예, 예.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뭐 저, 저희가 이제 지역에 계시는 이제 국회의원님들께는 뭐 제가 말씀을 이미 오래전에 드렸고요.
네,
어, 그다음에 이제 저희 대학에서 이번에 이제 어, 올 가을부터 이게 이제 급속하게 급물살을 타고 있는 문제이긴 하지만 저희는 이제 숙원 사업이기 때문에 이미 작년 봄부터 어, 국회에 가서 의과대학, 군산대학 설립에 대해서 도와달라고 계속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하고 있는 와중에 에, 정부에서 천 명 이상 대규모 정원이 있다라고 해서 저희가 희망을 가지고 지금 더 이제 가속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뭐 이미 준비를 해오기 때문에 그만큼 뭐 제대로 대응할 수 있는 음, 그런 점에서는 좀 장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이 마지막으로 이제 군산대 의대 신설을 위한 앞으로의 계획과 어, 좀 정리의 말씀 삼아서 어, 말씀을 해 주십시오.
예, 그, 어, 저희가 그 지역에 있는 대학들이 제대로 그 요건을 갖추기 위해서는 의생명 계열이 필수적입니다.
네.
그래서 의생명 계열이 빠진 대학과 그 있는 대학과는 어, 연구나 아니면 지역사회에 대한 봉사의 그 여러 가지 효과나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대학은 의대뿐만 아니고 약대 신설도 꾸준히 계속 요구를 해오고 있고, 이렇게 해서 의생명 계열을 이, 이 전문가 집단을 확보해서 지역사회에도 봉사하고 어, 대학의 수준도 높이고, 어, 그, 그럼으로 인해서 우수 인재가 외부로 유출되는 것도 막고 이런 다각적인 효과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우리 지역에서 크게 성원해 주시면은 저희가 열심히 해서 반드시 유치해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군산대 의대 신설 움직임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역에서는 절실한 현안이지만 넘어야 할 고비도 많은 것 같습니다. 만만치 않은 과제를 해결하면서 어, 성과를 낼 수 있는 어, 그런 노력이 절실한 상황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슈와 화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연성 군산대 부총장이었습니다. 총장님 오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슈와 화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